오늘은 월요일인데 재택근무를 하기로 했습니다. 요즘 하도 회사에서 찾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재택근무 안 하고 매일 출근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찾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또 뚜기도 좀 대응해야 돼가지고 재택근무를 해야겠습니다. 뚜기가 너무 커졌다. 좀 있으면 학교 가야 될 것 같아. 그 라스에서 예전에 누가 김국진이 비행기 타면 하루 종일 지도만 보고 막 잠도 안 잔다고 하는데 약간 지금 그런 느낌. 김국진이 저런 느낌이었을까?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재택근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재택근무를 하면 되는데 저는 찾는 사람이 많아서 그리고 회사에 밥도 주고, 물론 돈으로 사 먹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맨날 출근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기가 있으니까 집에 있는 게 낫겠더라고요, 하루라도. 다행히 오늘 저를 찾는 사람도 없고 해서 혼자 일을 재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 방인데요. 여기 네, 아기를 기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방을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는데 그 처음에 인테리어 할 때 저희가 아기를 가질 거라는 고려를 안 하고 해가지고 약간 좀 방이 비효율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짐들이 이렇게 나부러져 있는데 뭐 어떻게 되겠죠 뭐. 그리고 최근에 바구니 카시트를 샀습니다. 이론상으로는 이게 2돌까지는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실제 후기는 12개월 정도면 졸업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때라도 좀 편하게 쓰려고 바구니 카시트를 샀습니다. 요거가 이제 유모차랑 결합을 할 수도 있고요. 그 결합을 해제하고 차에 꽂을 수도 있고 해서 좀 좋아요. 좀 비싸긴 한데 약간 싸게 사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표정이 영 좋지 않아 표정이.
보세요. 표정이 영 좋지 않아서 덥니?
더워서 그런가? 표정 뭐야 이거?
더울 것 같.
요거는 그때 보여드렸던 젯브레인의 선물. 이제 날이 좀 추워지면은 후드티를 입고 회사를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모자는 지금 쓰고 다닙니다. 네, 제 재택근무 환경이고요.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하나 있습니다. 하나. 뭐냐면 차를 하나 뽑았습니다. 아이오닉 모형인데요. 제가 이런 거 원래 사는 사람이 아닌데 샀습니다. 왜냐면 뚜기가 나중에 아빠 차랑 똑같은 장난감 갖고 놀면 되게 재밌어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1:38 다이캐스트를 샀습니다. 퀄이 괜찮더라고요. 여기 문도 열리고 여기 태엽이라 이렇게 갑니다. 앞으로. 안녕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차가 더 생겼어요. 여기 K5랑 소렌토랑 카니발도 있는데 누가 선물로 줬습니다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그 주위에 운전 초보가 있어가지고 주차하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이걸 샀대요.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이걸로 주차 연습을 뭐 했대요. 해서 잘하게 됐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저는 이해는 안 되는데 아무튼 뭐 이걸로 운전 연습을 할 수가 있나? 아무래도 잘 이해가 안 되네.
지금 18시가 좀 넘은 시각인데 재택을 하니까 뚜기를 빨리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밥 먹이고 눕힌 건데 아주 애가 제 품에서 찐빵이 됐습니다. 찌부가 됐네. 뚜부이는 뭔가 본인이 뭘 먹고 싶다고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아기를 봐주기 때문에 요리를 할 에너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풀재택일 때 아기를 낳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때 아기 낳았으면 집도 좀 더 싸게 샀을 텐데, 나도 훨씬 젊어서 에너지도 많았을 텐데 모쪼록 아쉽습니다. 빨리 할걸 왜 안 했을까? 뚜기짱 자는 거 아니었어? 아빠는 이따 9시에 뭐 작업해야 돼, 일해야 돼. 개발 DB로 옮겨야 된대. 일과 시간에 하면 개발이나 테스트나 QA 하는 분들이 작업을 못 하겠지? 그래서 일과 후에 하는 거야. 그래서 DB 접속 정보를 바꿔서 푸시를 한 다음에 migration을 하고 배포를 할 거야. 배포 작업 이해돼? 몰라. 나 갑자기 회의하자고 연락이 와가지고 나 회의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. 이것이 바로 재택근무자의 서름. 회의가 끝났습니다. 저희 조직이 긴급하게 해야 될 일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회의는 뭐 아주 자주는 아니지만 뭐 열어두고 있어야 됩니다. 뚜부인이 뭔가 떡볶이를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저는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옆에 뚜기가 같이 자리해줘가지고 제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분명히 재우려고 했는데 왜 일어났지? 맛있겠군. 아주 위벽이 허물어질 것 같은 느낌이 아주 맛있구만. 맵고. 뚜기도 나중에 좀 크면 먹자, 아빠랑 같이. 왜 힘을 주니 근데? 똥 싸나?
그 의자에서 맨날 똥 싸더라.
왜 여기만 안 치면 똥을 싸는 거야?
다 쌌어요.
지금 20시 30분쯤 됐는데 21시에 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아까 뚜기한테 설명했듯이 개발 전 DB 이전 작업이 있고요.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기술 관리하는 중심 조직에서 지원해 주시기로 했습니다. 이상하게 올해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. 비즈니스 로직을 뭐 개선하는 그런 과제도 엄청 많고 이렇게 인프라적으로 뭔가를 이전해야 되는 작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스트레스네요. 개발자들이 이런 거 좀 싫어하죠. 개발도 아닌데 뭔가 시간을 쏟아야 되고, 근데 서비스 안정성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. 네, 불평 불만은 있지만 해야 되니까 한다는 거. 해야 되는 일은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네. 일어났어. 눈이 동그랗게 떠져 있는데 지금?
혼자 꼬물꼬물 대고 있네. 아빠 출근할게. 엄마랑 잘 놀고 있어. 근데 너 왜 이렇게 동그래졌니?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. 오늘까지 출근하고 이제 마지막 배우자 출산휴가를 다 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안식휴가를 쓸지 아니면 출근을 그냥 할지 좀 고민이 되네요. 뚜부인께서는 출근해도 된다고 하는데 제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그 아내의 정신건강에 남편이 같이 있어줘야 좀 좋겠더라고요. 전에 말하기를 뭐 잠을 못 자고 애를 보는 건 힘들지 않은데 그 대화할 사람이 없으니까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최대한 좀 말을 걸어주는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추가 휴가 각을 재보고 있습니다. 이게 뱉기를 싫어하는데 자꾸 떨어뜨려요.
어, 그러네.
이게.
근데 잠에서 완전히 깬 것 같은데요. 지금 눈이 너무 똘망똘망한데?
이거 망했네. 이거 망했네. 이거 안 잘 것 같아 이거.
그쵸?
귀여워.
오리 같은데요?
바로 또, 바로 안정 찾았는데요?
<laughs>
퇴근하니까 20시입니다. 20시. 이번 주에 오늘 하루 출근하는 건데 20시예요. 아침에 8시에 왔는데 퇴근을 20시에 합니다. 12시간 동안 회사에 있었는데 이게 하루 온다고 하니까 모든 논의가 오늘 하루에 다 몰려가지고 아 죽겠네 이거. 그리고 제가 좀 싸질러 놓은 똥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뭐 외부에는 티가 안 났지만 좀 수습할 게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20일 배우자 출산 휴가 중에 남은 8일을 내일부터 사용하게 됩니다. 오늘 왠지 퇴근하면 뚜기가 자고 있을 것 같아서 뚜기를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오늘은 수요일인데 오늘부터 휴가입니다. 휴가. 마지막 배우자 출산 휴가고요. 지금 뚜기랑 아침에 좀 놀아주다가 졸린 것 같아서 눕혔습니다. 근데 너 왜 이렇게 동그래졌니? 카메라를 보니까 더 동그랗네. 제가 오늘부터 휴가라 가지고 어제 모든 일을 다 몰아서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배포해야 될 걸 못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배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다음 주 월요일에 오픈이 돼야 되는 스펙인데 그때 되면 시간이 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지금 미리 해두려고 합니다. 이것만 하면은 좀 여유가 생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런 말 하면은 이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또 모르지만 배포는 뭐 별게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기도를 잘하면 됩니다. 이미 여러 테스트를 거쳐서 검증을 다 했기 때문에 진짜 이상한 예외만 안 생기길 기도하면 됩니다. 별일 없을 거예요. 커피나 마시면서 기도하면 됩니다.